여기 다니시는 것을 고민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너무 거리가 멀어서 주저하시는 분, 혹은 다니시면서 자신을 의심하거나 이것을 의심하는 분들, 의심할 수 있잖아요, 사람이니까. 근데 저는 정말 그러지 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. 그냥 진짜 머리를 비우시고 그냥 원장님들 하라는 대로만 그냥 하시면 돼요. 하시면 정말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대로 다 이루어지더라고요. 저는 기간도 연습량도 정말 딱 그대로 했더니 딱 그대로 됐거든요. 그런 의심할 시간에 한 번 더 하시고 <laughs> 연습을 차라리 하시고, 네, 그냥 믿고 본인을 맡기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를 선택하셨다면 그때 말씀하셨거든요. 다른 데 가서 이제 시간을 이렇게 방황하지 말고 여기서 한 번에 해결하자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말이 맞았거든요. 진짜 여기를 정말 열심히 하셔서 나오셔서 다른 데 가시면 느끼실 거예요. 얼마나 내가 정통으로 배웠는지, 기초가 탄탄한지, 그리고 그 다음에도 어떻게 성장했는지 이제 정말 비교가 많이 되거든요. 다른 데 가보시면, 네, 일을 하러 가셨을 때. 그래서 저는 한번 선택하셨다면 쭉 달려가시라고 말하고 싶고, 예를 들면은 이제 성일 원장님이 저한테 한 머리를 터득하려면 30번은 최소 잘라야 된다고 말씀을 하신 적이 있으셨는데 정말 그대로 하니까 정말 진짜 이상했거든요. 진짜 엉망진창이고 막 짧고 막 그랬었는데 막 이상하고 그랬는데 30번 하니까 진짜 그때부터 모양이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원장님들이 그냥 스쳐 지나가듯 말하시는 것도 저는 다 따라 하시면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, 네, 그냥 의심을 지우시고 쭉 따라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진짜 꼭 됩니다. 저는 말씀드렸지만 정말 꼴찌였고 66기에서 꼴찌였고요. 67기에서도 꼴찌였고요. 68기에서도 꼴찌였거든요. <laughs> 근데 저도 했으니까 다른 분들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네, 그래서 여기만 믿고 따라가십시오. 제가 강추드립니다.